와, 멀리 왔네.
<laughs> 네.
사무국장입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10번 이름 기사를 넘겨야 돼서 부대 10번.
부대 10분. 예. 어잉?
아, 그러면은 이따가 제가.
네네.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예, 부대는 네, 지금 35야드 지점에서 킥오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returner 두 명이 신라대 약 10야드 지점에서 조금 짧습니다. 한 15야드 받았고요. 약간 left로 습니다. 5야드, 10야드, 15야드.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러시 플레이 계속 지금 잘하고 있는 44번 강도영 선수. 자기 진영 한 35야드 지점에서 마지막 공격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50 한 9초 정도 남았습니까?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라대가 아마 팀 타임아웃을 다 썼나요? 아까 지금 두 개째인지 세 개째인지 제가 정확히 지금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 썼고요. 다 쓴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럴 경우에는 이 정도 yardage가 남았으면은 아마 러시 글쎄요. 네, 지금 리시버 지금 4명 더블 슬롯에 지금 shotgun입니다. 네, 패스 받았고요. 역시 패스입니다. 아, 스크린입니다. 예. 오른쪽으로 지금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볼 됐습니다. 자, 시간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first down 갱신됐나요? 아, stop 됐고요. 50초 정도 됐습니다. 50초 4. 예. 자, 지금 갱신했기 때문에 일단은 자, 그 지점에서 신라대가 타임아웃이 자, 47, 46, 45, 44 계속 지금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스크린은 한번 썼는데 아무래도 좀 긴 패스가 나와야 되겠죠. 아, 직접 뜁니까? 좋습니다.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 태클 당했습니다. 하하, 지금 31초, 30초. 게다가 쿼터 지금 바로 못 일어. 아, 신라대 선수 한 명 지금 쓰러져 있어요. 아, 지금 referee 타임아웃 됐고요. 23초 남았습니다. 이 참 난감하네요. 지금 교체할 선수도 없고요. 지금 코칭 스태프가 들어올 정도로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지금 미식축구 선배로서는 제일 <laughs> 원치 않는 장면이에요, 지금. 예. 지금 11명이 지금 뛰고 있고, 게다가 다쳐가지고요. 예. 너무 좀 짠합니다. 예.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한데요. 예. 우리 후배, 미식축구 후배분들이 좋은 환경에서 즐겁게 시합을 했으면 좋겠는데, 예.
네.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일어났습니다. 아, 60번. 예, 신라대의 60번. 예, 이지우 선수입니다. <laughs> 1학년입니다. 1학년. 1학년이에요. 이지우 선수, 웰빙 체육학부, 180에 82kg. 지금 아까 11명 아니었습니까? 지금 어차피 지금 referee 타임아웃에서 나가서 지금 10명인가요? 아니, 지금? 지금 시간이 23분, 23초 남았습니다. 23초. 지금, 부산대가 아까 터치다운 이후에 엑스트라 포인트 지금 실패해가지고 6대 0이었고요. 예, 맞습니다. 이상목님. 뭐, 룰은 룰입니다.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시간 리셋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맞습니다. 10초 deduction이 있었고요. 지금 13초입니다. 지금 남은 시간 13초. 예, 그리고 나서 다시 60번 이지우 선수가 다시 들어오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금 지금 부상으로 잠시 나갔다가 들어온 선수가 1학년이고요. 예. 예, 밑밑까지 내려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지금 13초 남았고요. 패스로서는 한 2개, 3개 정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딥 존에 지금 부산대는 지금 4명의 선수들이 지금 two safety와 지금 cornerback이 다 뒤로 빠졌고요. 그 linebacker도 한 10야드 이상 뒤로 빠졌습니다. 아, knee down 하는군요. 예. Knee down이 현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전반전 이렇게 지금 마치게 되겠습니다. 지금 전반전 타이거볼 부산대와 신라대, 신라대 부산대 경기는